꼰대, 자기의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에는 젊은 꼰대도 있어서 꼰대력은 나이와 상관없기도 하는데요. 이는 아이돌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었나 봅니다. 방송에서 자신이 꼰대라고 밝혔던 멤버가 있는데요. 바로 엑소에서 자칭 타칭 꼰대력 만렙이라는 맏형 시우민입니다. 그의 꼰대력은 멤버들에게도 인정받을 정도인데요. 멤버들은 왜 시우민을 꼰대형이라고 부르게 됐을까요? 시우민이 매일 술 마시자고 멤버들을 보채왔기 때문인데요. 매일 술 마시자고 하는 꼰대 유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엑소 멤버들은 술만 마시게 되면 시우민을 꼰대형이라고 부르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가 매일마다 한 명씩 붙잡고 돌아가면서 마시자 마시자 라고 하는 바람에 멤버들의 반응은 모두 또 였다고 합니다. 시우민이 얼마나 주당인지는 이미 여러 군데에서 주량을 예측할 수 있는 모먼트를 엿볼 수 있는데요. 그 예로 백현이 과거 팬사인회에서 팬들을 향해 직접 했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합쳐도 시우민에게는 술로 대적할 수 없다라는 발언이나 자신의 주량을 묻는 질문에 상대방에게 맞춰 마신다는 여유 있는 대답이 있습니다.
저는 상대방에 맞춰서 먹어요.
상대방에 따라 조절할 수 있다니 엄청나게 술이 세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맥주파가 아니라 소주파라고 하는데 정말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이런 귀여운 술꼰대 일화는 시우민이 예전에는 같이 술 마실 사람이 멤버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탄생했는데요. 시우민은 연예계 대표 주당이라고 알려진 신동엽과 술을 같이 마셔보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찐 애주가스러운 면모를 잘 드러냈습니다. 술을 대하는 시우민의 태도는 술을 친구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주로 혼술을 즐긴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전에는 했던 말을 반복하는 술버릇이 있었지만 현재는 오히려 춤을 출까봐 걱정된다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멤버들에게는 매일 술을 같이 마셔달라는 현실에는 절대 없는 술에 진심인 귀여운 꼰대형입니다. 저희 채널에 재밌는 엑소 영상이 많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